<laughs> 왜요? 발에 돌멩이 붙었어요? <laughs> 오늘 한글날을 맞아가지고 마블런을 왔습니다. 마블런. 예, 감독님. 유경이. 우리 관장님 저기 가셨네. 언니, 관장님 저쪽 가서 앉으시는데?
주말까지.
뭐 하셔야지. 테이핑 하시나?
제주 이번 주에?
<laughs> 우리 관장님도 오늘은 특별히 우리 관장님 같이 오셨습니다. 오랜만에 시간이 되셔가지고 같이 오셨어요. 아, 테이핑 하시네요. 지금 테이핑.
가유라가.
짐 맡겨야죠. 아, 오늘 무릎이 안 좋으셔가지고. 와, 많은 분들이 오늘 이렇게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달리기를 하러 이렇게 많이들 오셨네요. 정말 건강한 분들이에요. 다 너무 건강한 분들. 오늘 목표가 어떻게 돼?
완주입니다.
아, 완주요?
시간은 상관이 없고.
아, 네. 좋아. 좋은 마인드네. 좋은 마인드. 감독님 오늘 어떻게 되세요? 목표가?
완주.
네?
완주.
거짓말하지 말고 진짜로 얘기해야죠.
오늘 1시간 20분.
에이, 1시간 20분이면은 저는 한 58분 봅니다.
아니, 너와 같이 뛸 거야.
오늘. 아, 거짓말하지 마. 맨날 같이 뛴다 그러잖아.
아, 오늘 진짜야.
관장님은 오늘 무릎이 아프셔가지고.
완주.
완주.
아, 안주.
<laughs> 안주.
<laughs> 이따가 안주에다가 소주 한잔 먹는 걸로.
안주. 안주.
완주.
저도 오늘 무사 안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주.
짐을.
짐을 맡기러 이제 가볼게요.
오늘 내 것도 맡겨야지.
짐.
언니 나시티로 잘라 입고 왔다.
아니, 다들 그렇게 하고네.
깜말이야.
아.
예?
여기 귀에다가 맡겨야 돼.
아, 맡겨야 된다고?
보관소. 어.
2번으로 해주세요. 여기다가 주세요.
저희 짐 맡기실 때 탈의실에서 봉투 가져오셔야 돼요. 탈의실에서 봉투 가져오셔야 돼요.
와, 잘했다.
착하죠?
어.
깔려 있어요, 이게. 와, 너무 멋있으세요.
사장님.
격하게 뭘 푸시네요.
발레하러 가시나 봐요.
오늘 풀코스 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은 판단으로, 판단.
판단.
촬영 위주로.
저 사람 뭐 썼어, 머리. 아, 나도 오늘 뭐 모자 하나 쓰고 오고 그랬나, 마블? 다치면 안 되니까. 다치면 안 돼요, 다치면. 되게 힘들어. 뛰다가 버리더라고. <laughs> 뛰다가 버리더라고.
<coughs> 맞아.
아, 지금 여기 제일 특별하게 못 푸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laughs> 역시 특별한 분이에요. 그분은 A그룹이십니다.
A그룹 출발 대기.
저기 5km잖아.
아, 5km구나. 5km 먼저 가?
어, 아.
서울 지신에 달릴 준비됐습니까? 안 들립니다. 준비됐습니까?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박수를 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손을 머리 위로. 호, 손을 머리 위로. 호, 다 같이. 호, 한 번 더. 호. Here we go. Here we go. Hey. 한 번 더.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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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countdown. 5, 4, 3, 2, 1, 출발!
I got this feeling on the summer day when you were gone. I crashed my car into the bridge. I watched, I let it burn.
없습니다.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 마블런 2024는 정말 모두가 완주할 수 있는 한글날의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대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배농 리더스 그룹은 출발했어요. 자, 여러분 준비됐어요? 아, 준비 안 된 것 같아. 준비됐어요? 준비된 A그룹 멤버들만 소리 질러! 좋습니다. 자, 이제 정확하게 1분 남았습니다. 자, 이제 제잘 점프하면서 심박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노란색 풍선에 medical 팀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문제 있으면 반드시 스태프들에게 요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녀오세요. 아유, 친해 보여요. 네네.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아, A그룹, A그룹, A그룹 너무 좋아. 난 A그룹이 제일 좋아. 아, 멋있어요. 좋아요. 다녀오세요. 좋은 시간 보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녀오세요. 다녀오십시오. 네. 다녀오세요. 조심히 다녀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나는 B가 정말 너무 좋다.
오, 해 나오네, 해 나와.
저는 대학 때 B였어요. 난 A보다는 B가 제일 좋아. 여러분들 B가 좋죠?
벌써요?
네, 여러분 B가 좋죠? 자, 마블 할 때 표현이 뭐예요?
8시인데?
B잖아요. 아, 너무 갔나?
8시인데.
네, 그래요.
해가 나왔어요.
이제 여러분들 뛸 시간이 이제 1분 0, 1분 30초 정도 남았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자, 제자리에서 좀 뛰면서 네, 심박수 올려주고, 자, 보면 아시겠지만 각각의 B그룹에도 pacer들이 있습니다. 65분 pacer들이 있고요. 또 중간중간에 medical을 뜻하는 붉은색 박수! 한 번 더 박수! Here we go! 한 번 더! 한 번 더! 머리 위로! Hey, hey, hey! 다 같이! 더 빠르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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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출발하겠습니다. 다 같이 카운트다운! 5, 4, 출발! B그룹 다녀오세요. B그룹 다녀오세요. 네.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B그룹 다녀오세요.
오줌 마려.
아니야, 앞이 보이세요? 보여요. B그룹 다녀오세요. 아, 우리 B그룹 여러분들도 모두 안전한 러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관장님 화이팅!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화이팅!
빨리 안전하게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아, 우리 어린아이 여러분들도 아, 잘 갔다 와. 안녕. 아, 우리 medical 팀 다녀오세요. 네, 다녀오세요. 아, 우리 pacer분도 계시고, 네, 다녀오십시오. 우리 medical 팀 고생 많이 하십시오. 네, 다녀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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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소리가 벌써 가면 어떡해.
스파이더맨 보이죠?
시그루트 남았는데.
숨 잘 쉬셔야 돼요. 네, 다녀오세요. 다녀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녀오세요. 안녕, 안녕. 여러분들 다녀오세요. 좋은 시간 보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울 시내를 두 발로 뛸 수 있는
아, 오늘 감독님 카메라 들고 뛰시는 거네요?
네.
아, 대단하십니다.
아, 건너, 건너.
펀런 하신다고요?
예.
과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관장님, 빠이빠이.
관장님 빠이빠이.
사요나라.
관장님 빠이빠이.
네?
관장이 보이네요.
어디요?
저기.
아, <laughs> 그래. 오늘 그거 해볼까?
어?
1km 4분 30초.
<laughs> 아직 아니잖아요.
아니야? 1km 5분 30초. 1km. 1km 6분 43초. 오, 빨랐는데?
빠르자.
관장님이다.
어디?
<laughs>
아, 그러네. 관장님 화이팅! <laughs> 뭐야, 오르막이야?
헐. 오르막이네요. 천천히. 여기서부터 천천히. 심호흡하고. 자, 천천히. 여기서 천천히 가야 돼. 호흡을 좀 가다듬고. 그래야지 올라가. 자, 2km 나왔어요. 6분 45초. 2km. 어때?
좋아요.
좋아. 물 두 번째 가서 먹자. 5km에서 한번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오늘 걷지 않고 한번 뛰어볼까?
네.
어. 한강다리.
5km 반환점. 5km 반환점. 언덕. 자, 언덕 어렵지 않아요. 천천히 바닥 보고. 또 뛴다고? 오, 대박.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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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경이가 어디 오나요? 국수대 5km에 없었어요. 아우.
이상하다.
똥냄새나. 약간 <laughs> 똥맛, 똥맛이야, 똥맛.
샤인머스켓 같은데?
아, 너무 많이 마셨어.
나도 배 아플 것 같은데.
배가, 어?
배 아플 것 같아.
그러니까, 배가 출렁출렁 거리네.
언니 이거 갖고 싶다.
저게 뭐야?
티.
3대 500?
아니 그거 말고 저거 옆에. 포켓몬 티. 3대 500은 헬스장
맞아. 다 왔네.
손에 핸드폰 들었으면 영상 찍어야죠. 내가 언제 또 5km를 뛰어보겠어요. 우리 여의도 공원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의도 문화의 마당에서 진행된 2024 마블런 2024 완주하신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그쪽으로 나가시면 위험해요. 거의 차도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잘했어요.
우리 오늘 단 한 건의 안전사고 없이 행사 마무리되는 게 저희들이 오늘의 목표거든요.
어? 몰라.
꼴이 나신 분들 바로 멈추지 마시고 앞쪽으로
절로 가야 돼.
우리 여기로 나가요.
일로 가. 일로 와.
여기 왜 뛰셨어요?
네, 아, 잘했습니다. 네. 아, 힘들었어요. 역시 힘들어.
몇 분에 뛰셨어요?
저는 진현 씨 덕분에 59분에 들어왔어요.
와.
<laughs> 진현 씨보다
일병이는?
저는 저번에 똑같이 1시간 10분.
1시간 10분.
와, 대박.
잘했어요.